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충북 시니어 유튜버 채수덕입니다. 선생님에 대해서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저는 집이 율량동이고요. 산남동에서 조그맣게 가게를 하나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 왔다 갔다 가게에서 집으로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게 너무 행복하고 좋아요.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때는 언제입니까?
네, 저는 딸아이가 하나 있는데 딸아이를 시집 보내면서 외롭게 자라다 보니까 우리 사위한테 가면은 외로운 거가 조금 덜하겠다. 서로 감싸주고 행복하게 살아라 해서 행복한 마음으로 다 보냈고요. 지금도 한 아이의 엄마, 한 아이, 한 가정의 며느리로서 세 아이의 엄마, 그리고 손주가 셋 있는데 그렇게 열심히 사는 모습을 제가 보고요. 우리 딸한테도 항상 고맙고 사위한테도 사랑한다 아들처럼 이렇게 하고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요즘 일상은 어떠십니까?
요즘 제가 이제 나이가 벌써 이제 66 됐고요. 하다 보니까 그냥 아침에 눈을 뜨면 아, 오늘도 날이 좋구나. 몸이 찌뿌둥 하더라도 이제 나가서 뭐래도 이렇게 할 수 있고 제 스스로 일어나서 밥 먹고 움직인다는 그 생활이 아직 저에게는 아프지가 않잖아요. 남들은 아파서 못 나가고 병원에 가서 있는 사람이 많은데 그래도 아, 나를 내가 다스려가면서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해서 너무 좋습니다.
인생에서 보람 있었던 일이 있습니까?
네, 보람 있었던 일은 제가 이제 주민자치나 이런 복지관에서 이제 조그만 수업을 조금씩 하고 듣다 보니까 그래도 배워서 마음속에 있는 거를 남한테 빌려주기라기보다 보여주기. 그 사람을 위해서 놀아주겠다. 나보다 더 못한 사람이진 않지만 즐겁게 놀아주고 웃어주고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많고요. 또 이제 공연을 다니면서 많지는 않아도 몇 번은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나 때문에 웃어주고 제가 그냥 못하는 노래지만 노래도 불러주고 같이 웃어주고 하면 그네들이 웃어줄 때 제가 또 기쁨이 너무 크고요. 그네들한테 아, 오늘 즐겁게 해줬구나. 아, 이 사람이 나로 인해서 웃었구나. 그게 너무너무 행복해요.
자녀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까?
네, 저는 이제 딸이 하나인데요. 사위를 아들 겸, 그래도 사위는 사위라고 얘기를 해야죠. 이제 항상 행복한 마음, 즐거운 마음으로 살라고도 하지만 이제까지 살아왔듯이 저는 이제 육남매 맏이인데 동생들이 다섯이 있잖아요. 걔들이 아직 엄마가 살아 계셔서 항상 제 어릴 때부터 마음은 아, 저거 누구 엄마, 누구 자식 이런 얘기를 하면서 우리 딸아이한테도 어디 가서라도 손가락질 받지 않고 아, 저 사람이 있어서 좋았다. 다시 보고 싶은 사람, 다시 찾고 싶은 사람, 그런 사람이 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내가 나에게 편지를 쓴다면 뭐라고 쓰고 싶습니까?
저는 이제까지도 잘 살아왔고요. 우리 부모님이 주신 만큼 이쁘진 않아도 남들이 지금 이 나이에 고와요 소리를 제가 많이 듣는데 꾸며서 고운 게 아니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살아보니까 마음에서 우러나는 게 얼굴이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살려고 하고 남을 위해서 웃어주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항상 마음속에는 즐거움이 많아요. 이렇게 나의 위로를 제 자신이 하면서 누구에게도 이렇게 살아보자, 즐겁게 살자, 화내지 말고. 그래서 저는 그런 모습으로 살려고 하니까 이 얼굴이 이쁘진 않지만 그래도 웃으려고 하는데 웃는 모습은 안 이쁜 것 같아요, 제가.
네, 지금까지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이런 시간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